흘러간 그 옛날에.
그래. 이게 폰이.
자, 포장하고 쳐볼게요. 자, 우리. 자, 포장하고 쳐볼게요. 자, 우리. 자,
55.
어?
55.
How old are you?
55.
55? 어, 여기요.
내가 40.
40. 아버지, 그 15살이면 하는 거예요?
내가 친구. 아버지.
아버지가 friend. 어, friend. 50, 55. 어, 63. 어. 어.
둘, 응?
I am a YouTuber. 2003, 30, get only US dollar. 오여설.
Oh,
여러.
Go ice cream show.
Show?
YouTuber.
Show YouTube.
어,
Show YouTube.
Ice cream show.
어, 쇼. 어, 유튜브에서.
Video?
My wife.
Video? Video?
Video
Video. On video?
어, video, video 맞아. 유튜버 터키 아이스크림 유튜버. 오케이. 오, good. Yeah. 오, 오, yeah. 야, wow. Wow, very good. Good job. 오, 야, magic. Good. Good job. 아, 오, 야, very nice. 오, 야, 되게, 오. 터키 아이스크림이라는데요. 케밥도 있고 그랬는데 제가 서비스를 얻었는데 되게 맛있네요. 자, 안녕하세요. 김승기 생활의 김승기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안 피자집에 와 있어요. 보니까 나폴리 피자 협회에서 100% 밀가루 숙성해가지고 지금 그 인증했던 건데요. 참나무로 해서 하드 피자로 만든 피자랍니다. 지금 뭘 고르는지 메뉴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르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제가 보니까. 주방에서 지금 바쁘게 핫도그를 굽고 있는데요. 좀 사람들이 waiting이 걸려 있는 집이에요. 되게 좀 화려하게 손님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홀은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히비스커스 차가 나와 있고 빵 먹기 전에 입가심으로 잠깐 먹으라고 빵을 나왔네요. 그리고 이 히비스커스 차는 좀 다이어트도 좋고 빵 먹을 때 느끼하지 않을 때 좋다는 거죠. 마리나라 피자라고 합니다. 루꼴라 알리오도 나와 있습니다. 루꼴라 알리오 마리나라 피자. 오늘 이걸 저녁을 때우겠습니다.